루마생각, 유시민, 이 사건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을 거다. 이 풍파 많은 세상 이런대로 살아가는 거다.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혹시 제 느낌이나 생각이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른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엊그제 요즘 일부 매스컴에서는 크게 보도를 하고 일부 매스컴에서는 언급을 회피할 정도로 꺼리는 이슈, 채널에이의 한 기자와 검찰청의 한 검사장과의 유착 내지 공작 수사로 보이는 사건과 관련하여 직접 그 수사의 표적 대상으로 거론된 유시민 작가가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이라는 프로에 출연하여 인터뷰를 하는 내용 가운데 유시민 작가가 이 사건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을 겁니다 라면서 허탈한 마음으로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부분이 있었다. 순간 한숨과 함께 아직 진실이 무엇인지, 무엇인지 싸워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왜 벌써 체념한 듯 저런 말을 내뱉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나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살고 팔십 년대에 학생운동으로 옥고를 치르기도 하고 정치에 입문하여 국회의원도 하고 한 나라의 장관도 하고 그간의 경험, 평소의 생각들을 정리하여 많은 책도 쓰고 강연도 하면서 세상의 쓴맛 단맛을 질리도록 맛보았을 사람이 뱉는 말이라. 이번 사건 수사는 해보나마나 진실이 밝혀지지 않을 것이라는 그 말에 어쩌면 그분으로서는 아니 경험에 일천한 내가 보아도 그런 말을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왜냐하면 흔히 사기를 치려고 작정하고 속이려 들면 어느 누구라도 당해낼 재간이 없다고 하듯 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려고 작정을 한다면 수사권과 정보 독점력을 거의 다 가지고 있는 검찰, 경찰에서 무엇인들 못하겠나 하는 생각에 유시민 작가의 말은 서글프지만 아직도 갈 길이 먼 우리나라의 법 현실 앞에서는 수긍이 가는 말이기 때문이다.
작년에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김학의 법무부 차관 성폭행 사건도 그 동영상을 보면 세 살배기 아이도 분명 그 얼굴이 누구인지 식별할 정도인데 검찰에서는 가해자를 특정할 수 없다는 이유로 작년 삼월 세 번째 수사를 다시 시작했으나 또다시 지난 삼월 검찰에서 혐의 없음 처분을 한 것처럼 실체가 있는 사건도 없게 할 수 있고 실체가 없는 사건도 있는 것처럼 얼마든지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것이 현재 수사기관의 현실임을 유시민 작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그런 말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해, 이해를 한다. 그리고 아무리 당사자가 아니라고 해도 증거를 만들어 유죄로 만들었다가 이십사 년 만에 재심을 거쳐 무죄로 드러난 강기훈 유서대필 의혹 사건, 또한 얼마 전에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등 정보기관, 수사기관이 공작 정치에 가담한 공작 수사는 이 밖에도 한두 개가 아니다. 거기에다 유시민 작가와 이철희라고 하는 사건 당사자의 실명과 얼굴은 대부분의 언론에 이미 다 그대로 보도되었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이미 상당수의 사람들도 다 알고 있으며 유시민 작가 본인도 실명을 거론하면서 명예훼손이라고 생각하면 본인을 상대로 고소를 하라면서 밝힌 채널에이 기자 이동재와 검찰청 한동훈 검사장의 이름은 제대로 밝히지 않는 언론사들의 형평성을 잃은 태도에 유시민 작가는 당연히 이번 사건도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는 기대를 아예 하지 않는 것 같았다. 어찌 보면 언론과 검찰이 끈끈한 관계를 맺으면서 마음먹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요즘의 세태 속에 지금도 여전히 유시민 작가의 뒤를 캐고 있는 무리들이 백 퍼센트 있을 거라면서 입맛에 맞는 것들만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취재하여 보도하는 선택적 기자정신, 게다가 법조 출입 기자는 마치 검사가 된 듯한 태도, 그리고 검찰 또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들은 깨끗하다고 생각하고 자신들의 임명권자인 대통령에 대한 존중심도 없이 다른 권력자는 비리가 있다고 뒤를 캐며 법조 출입 기자들과 함께 뒹구는 현실.
증거인멸에 대해서는 도사인 그들이 존재하는 이렇게 풍파가 많은 세상에서는 검찰 권력과 언론 권력의 협잡에 대하여 고소 등 대응을 해봤자 별 의미 없을 것이므로 이렇게 풍파 많은 세상에서는 그냥 이런대로 살아가는 거라고 덤덤하게 말하는 유시민 작가의 세상을 초월한 듯한 태도에 그저 고개만 끄덕일 뿐이고 답답할 따름이다. 고등학교 때 어느 선생님이 칠판에 사람 인자를 한자로 위에서 아래로 다섯 개를 쭉 써놓고 이게 무슨 뜻이냐 라고 물었을 때 우리들이 서로를 쳐다보며 어리둥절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해석하시기를 사람이 다 사람이냐, 사람다운 사람이 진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해석에 대하여 우리들은 오호 하면서 기가 막힌 말이라고 이마를 쳤던 기억이 난다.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좀 더 느낌 있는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